한 주간 있었던 우리 지역의 핫이슈와 알짜 정보를 알리고 자세히 파고드는 우리 동네 알파고. 안녕하세요. AI 아나운서 김현욱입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2020년은 코로나19로 인해 전 국민이 고통스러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로 인해 특히 고생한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의료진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고생하는 의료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코로나19가 더 이상 확산이 되지 않도록 올해에는 더더욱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알찬 정보와 소식들을 준비한 국내 방송사 최초 AI 프로그램 우리 동네 알파고 첫 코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해시태그로 알아보는 우리 지역 소식, 해시태그 로컬 시간입니다. 이번 주 주목해야 할 우리 지역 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해시태그 로컬 5위 대구 어린이회관입니다. 대구 어린이회관이 리모델링을 위해 장기 휴관에 돌입합니다. 노후된 시설을 정비하고 새로운 콘텐츠를 도입하기 위해 리모델링을 진행하며 건물과 야외시설 등 어린이회관 전반적으로 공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휴관 기간은 이달부터 2022년 12월까지 2년간입니다. 리모델링 이후에는 어린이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개발하는 복합문화체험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날 예정입니다. 해시태그 로컬 4위 방위사업청입니다. 방위사업청에서 대학생 서포터즈 8방미인 11기를 모집합니다. 방위산업 및 국가안보 분야에 관심 있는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며 방위사업청의 주요 정책을 알리는 온앤오프라인 월별 미션 수행 및 홍보 활동을 담당하게 됩니다. 모집 기간은 1월 18일까지이며 활동 기간은 2월부터 11월까지 약 10개월입니다. 접수 및 문의 사항은 방위사업청 블로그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해시태그 로컬 3위 SNS 서포터즈입니다. 경상북도에서 2021년 SNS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경북을 사랑하고 SNS를 통한 홍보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 가능하고 개인 블로그 및 SNS를 열정적으로 운영하는 분 중 현장 취재 및 사진 동영상 촬영, 편집에 능숙한 분 그리고 콘텐츠 수, 방문자 수, 좋아요 수 등 SNS 활동 지수가 일정 수준 이상인 분들에 한해 지원 가능하며 모집 기간은 1월 12일까지입니다. 모집 인원은 일반 50명, 영상 20명, 총 70명이며 중복 지원은 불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경상북도 대변인실 뉴미디어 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해시태그 로컬 2위 원격 수업입니다. 경북교육청이 2월 말까지 도내 전체 학교 수업을 원격으로 전환했습니다. 전 학년 원격 수업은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에 시행하는 것으로 등교 수업 전환 이후 6개월 만입니다. 긴급 돌봄 교실도 확대됩니다. 돌봄이 필요한 학생들을 다시 파악하고 현재 운영 중인 학기 중 돌봄 교실을 활용해 교실 수를 늘릴 예정입니다. 졸업식 등 학교 행사는 비대면 혹은 학급 단위로 하거나 외부인 초청 행사 등은 금지됩니다. 해시태그 로컬 대망의 1위 카드형 지역화폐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있는 가운데 영천시가 종이형에 이어 카드형 지역화폐를 출시했습니다. 1인당 50만 원까지 충전할 수 있고 10% 할인된 금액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충전 금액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체크카드 방식으로 지역상품권 앱을 통해 온라인으로 발급하거나 지역농협과 축협 등에서 직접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 충전 한도는 월 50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고 연말 정산 시 30%의 소득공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종이형에 이어 카드형도 제대로 정착할 수 있을지 결과가 주목됩니다. 우리 동네 알파고 두 번째 코너는 알아두면 쓸모있는 생활 속 꿀팁을 알려드리는 알쓸 꿀팁 시간입니다. 새해가 밝으면서 신년 목표와 계획 세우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목표로 잡는 것이 바로 다이어트와 이것, 금연입니다. 흡연은 각종 암을 유발합니다. 췌장암과 구강암은 물론 신장암, 방광암도 흡연 앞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해를 맞아 금연을 목표로 세운 분들을 위해 금연 성공 꿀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금연 성공 꿀팁 그 첫 번째 팁은 바로 약물요법입니다. 약물요법은 니코틴 중독이 심해 수차례 금연에 실패한 흡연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치료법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약물로는 항우울제의 일종인 부프로피온과 바레니클라인이 있습니다. 금연 전문 치료제 성분으로 쓰이는 바레니클린은 도파민 분비를 늘려 니코틴 보충 없이도 기분을 좋게 흡연 욕구와 금단 증상을 동시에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1년 금연율이 33% 정도로 다른 치료제와 비교해 높은 성공률을 보인다 하니 자신의 의지로 금연이 힘들 경우엔 약물요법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금연 성공 팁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쉽게 시도가 가능한 니코틴껌입니다. 니코틴껌은 약국에서 쉽게 구매 가능하며 구강점막을 통해 니코틴을 흡수하는 효과가 빠르다고 알려졌지만 섣불리 시도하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생해 씹는 방법을 먼저 숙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니코틴 껌은 한 번에 한 개만 씹되 하루 15개를 넘기지 않아야 하며 음식이나 음료는 껌을 씹기 15분 전부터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껌을 10회 정도 천천히 씹다가 강한 맛이나 얼얼한 느낌이 나면 씹기를 멈추고 불쾌한 느낌이 가라앉을 때까지 껌을 잠시 볼 안쪽과 잇몸 사이에 둔 뒤 천천히 동일한 방법으로 30분간 껌을 씹은 뒤 뱉어야 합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니코틴 껌 사용기간은 6개월 이내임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금연 성공 꿀팁 세 번째 방법은 식습관 개선입니다. 자극적인 음식 섭취 후 흡연 욕구가 증가하며 과식, 고지방 음식, 카페인 섭취 시에도 흡연 욕구가 생긴다고 합니다. 최소 일주일에 2번 채소를 충분히 먹으면 담배와 관련된 독소 성분을 줄일 수 있으며 식단을 개선하면 금연 후 식욕 증가로 인해 느는 체중도 관리할 수 있어 식습관 개선을 강력 추천합니다. 금연을 계획하신 분들도 올해에는 충분한 계획과 준비로 금연에 성공해 건강하고 쾌적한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코너는 전국 곳곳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취향별로 소개하는 여행이 취향 시간입니다. 오늘 찾아가 볼 곳은 낭만이 가득한 도시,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여수입니다. 아름다운 여수로 떠나는 여행 함께 하시죠. 달빛이 가시지 않은 이른 새벽부터 삼삼오오 모여드는 사람들, 추위를 무릅쓰고 어딘가로 향합니다. 보이지도 않는 계단을 오르고 또 오르다 보니 어느새 날이 밝아오고 여수의 대표 일출 명소 향일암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일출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향일암은 해를 바라보는 암자라는 뜻으로 전국 4대 관음 기도처이자 일출 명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일출 시간이 가까워오자 어느새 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각자의 소원을 마음에 품고 향일암을 찾은 사람들, 떠오르는 해를 맞이하는 사람들의 얼굴에는 설렘이 가득합니다.
아, 정말 예쁘다.
드디어 수평선 너머 붉은 해가 조금씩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찬란하게 떠오른 붉은 해를 맞았다면 본격적으로 향일암을 탐방해볼 시간입니다. 향일암에는 일출만큼이나 유명한 명물 해탈문이 있습니다. 틈새가 벌어진 기암괴석 사이로 몸을 낮추고 올라가다 보면 성인 혼자 지나가기에도 벅찰 정도로 좁고 긴 길이 나타납니다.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통과하지 못한다는 해탈문. 향일암에 있는 7개의 성문은 이 문을 모두 통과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성문을 지날 때만큼은 욕심을 버리고 꼭 소원도 이루시길 바랍니다. 향일암에서 일출을 즐겼다면 이번에는 아름답기로 유명한 여수 바다를 즐길 차례입니다. 특히 유람선을 타고 즐기는 여수 바다는 관광객뿐만 아니라 지역민들에게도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여수 사람들도 볼 때마다 사랑에 빠진다는 다도해의 푸른 바다.
특히 유람선을 타고 즐기다 보면 여수 앞바다의 작은 섬 장군도와 낮에도 밤에도 각기 다른 아름다움을 뽐내는 돌산대교, 그리고 여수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오동도까지 한눈에 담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바닷길을 통해 여수바다의 아름다움을 즐겼다면 이번에는 하늘 위에서 바다를 즐겨볼 차례입니다. 국내 최초의 해상 케이블카인 여수 해상 케이블카는 바다 위로 건너기 때문에 여수 구시가지와 바다 전경을 모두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하늘에서 즐기는 여수 전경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낭만의 도시 여수로 떠나본 여행, 여행의 취향을 보면서 새해 소원도 빌고 여수바다의 아름다움도 눈과 마음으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코너는 우리 지역의 일자리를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일자리 잡고 보자 시간입니다. 대구 수성구 더 좋은 병원에서 조리사를 모집합니다. 요리 및 조리실 업무를 담당하며 근무는 주 5일 근무입니다. 근무 시간은 2교대로 오전 5시 30분부터 오후 2시까지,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입니다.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소지자를 우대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집 기간은 2월 1일까지입니다. 영양군 청춘주야간 보호센터에서 사회복지사를 모집합니다. 해당 업무 경험 1년 이상의 경력자와 자동차 운전면허 소지자만 지원 가능하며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를 우대합니다. 근무는 주 5일 근무이며 근무 시간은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모집 기한은 2월 16일까지입니다. 다양한 기관에서 열정 많고 뛰어난 인재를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2021년 신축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해에는 계획한 일들이 모두 이루어지길 바라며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올해에도 방역수칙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라며 모임과 단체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방송사 최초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린 우리동네 알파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